안녕하세요. 대구 도심 속 보석 같은 가을 여행지 대명유수지를 소개합니다. 대명유수지는 멋진 갈대밭과 국내 최대 맹꽁이 서식지입니다. 대명유수지를 가로지르는 데크길을 따라서 황홀한 갈대숲으로 들어가 보세요. 대명유수지 생태탐방로는 생태환경의 보호를 위하여 야간 출입을 제한 금지하고 있습니다. 맹꽁이는 과거 도시 근교와 농촌 등 장마철이 되면 많이 발견되었으나 도시가 확장되고 농지 개량으로 논둑 웅덩이가 없어지고 농약살포 등의 원인으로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전망대로 올라가 볼까요? 올가을엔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꼭 한번 놀러오세요.